네, 스크램블 교차로 니시 연초메인데 여기 앞에 파르코가 있거든요. 여기 파르코의 스시로, 오늘은 회전초밥에 가서 마음껏 먹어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스시로 가기 전에 파르코 칠 층에 이렇게 지브리샵, 그리고 타워 레코즈, 그리고 점프샵까지. 오, 볼 게 많은데요? 여기? 제대로 왔다. 네, 여기 파르코 팔 층에 스시로에 도착했는데 이 가게 안으로 들어가서 티켓 발권을 해야 됩니다. 전 삼백이십사 번을 받았고요. 앞에 스물네 팀이 있는 것 같아요. 오후 두 시인데도 이렇게 밀리는 걸 보니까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캐릭터가 인기인 것 같아요. 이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는데 밑에 굿즈 같은 걸 팔거든요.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. 한번 그쪽으로 구경을 가볼게요. 네, 바로 이 이벤트인 것 같아요. 칠 층에서는 굿즈를 팔고 팔 층에서는 그런 음료 이런 걸 파는 음식이나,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. 네, 어딜 가든 이 가챠 뽑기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파르코 칠 층에도 가챠가 있네요. 이 지브리 샵은 데코를 되게 잘 해놨어요. 귀엽죠? 토토로 이 모습도 꼬맹이들까지.
のお客様、キューアールリーダーにお呼び出し番号札をかざしてください。にばんのプリンターがお待たせしました。ご案内いたします。印字された番号の座席にお進みください。のお客様、してください。
도착한 상품을 내려주세요.
キューアールリーダーにお呼び出し番号札をかざしてキューアールリーダーにお呼び出し番号札をかざしてください。
チケット番号キューアールリーダーの
아, 스무 접시를 넘겨보려 했는데 아, 스무 접시를 넘겨보려 했는데 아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덟.
お待たせしました。ご案内いたします。いらっしゃいませ。いらっしゃいませ。
네, 이렇게 스시로에서 스시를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이십 대 때만 해도 이십 접시는 넘게 먹었는데, 그래, 열일, 아, 열여덟 접시구나. 열여덟 접시 먹었으면은 선방한 거 아닌가? 네, 최대로 먹어보려고 했는데 열여덟 접시로 끝났습니다. 어, 일단은 그 튀김류가 굉장히 맛있었고, 그리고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. 오늘의 한정 메뉴, 그리고 뭐 평일 한정 메뉴, 그리고 지역 한정 메뉴 뭐 이런 것들 있고, 가격대는 뭐 백오십 엔, 그리고 뭐 이백십 엔, 이백구십 엔 약간 이런 식으로 있어요. 그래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어, 백오십 엔짜리만 먹어도 사실 맛있긴 한데, 여러 가지를 먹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백십 엔짜리도 먹어야 되고 이백구십 엔짜리도 먹어야 되는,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산책을 해야 되잖아요. 제가 저번에 애니메이트에 가서 나혼랩 전권을 사려고 했는데 두 권밖에 없었단 말이죠. 그래서 한번 산책도 함께 할 겸 가가지고 또 나혼랩 들어왔는지 확인하고, 그리고 제가 염색을 해야 돼요. 새치가 많아가지고 염색약도 사려고 합니다. 지나가는 길에 약국 같은 데 들어왔는데 샴푸를 해서 염색하는 그런 약이 있어서 이걸 사보려고 합니다. 가격이 팔백팔십 엔, 세금 합하면 구백육십팔 엔. 기대하고 다시 와봤는데 아직 입고는 안 됐네요. 다음번에 다시 한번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옆에 되게 신기한 거를 또 발견했거든요. 바로 여기에요. 여기는 아마 중고 피규어 이런 거 파는 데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. 여기 스펙트럼이 꽤 넓어요. 이런 건담 같은 거가 있고 애니메이션 피규어 같은 거 있고, 네, 이런 울트라맨 이런 것도 있고. 우와, 원피스, 루피, 체인소맨. 퀄리티 장난 아니에요. 여기에 마키마 엄청 큰 스케일 있거든요. 대박. 이거랑 이거. 이야, 정말 날씨가 오랜만에 따뜻한 것 같아요. 눈도 거의 녹아서 없어졌고 따뜻하니까 이렇게 걸어 다닐 수가 있네. 너무 좋다. 오늘은, 어, 트램을 안 타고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염색 잘 됐나?